안녕하십니까. 훈민영어 시사영어 시간입니다. 같이 공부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마약에 관한 것입니다. No longer drug-free in Korea. 한국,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림 보니까 좀 무섭죠? 이빨이 빠지고 뼈와 근육이 녹아나고 모두 다 아시겠지만 마약은 시험 삼아 해보는 것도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법무부의 대변인은 아니지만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정부가 마약 청정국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천십육 년 그 지위를 상실했습니다. 국제적인 표준은 없습니다만 인구 십만 명당 마약 범죄자가 이십 명 이하일 경우 통상 마약 청정국이라고 합니다. 갈수록 마약 복용자가 증가하는 것도 문제지만 십 대들의 마약 범법자가 많아지는 것은 더 큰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에서도 청소년에 대한 마약 예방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 들어보시겠습니다.
Korea hasn't been drug-free since two thousand fifteen, and the number of offenders is rising each year.
같이 보시겠습니다. 한국은 이천십오 년 이후로 마약이 없는 나라가 아닙니다. 마약 범법자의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Drug free 하면 마약, 마약 복용자가 없는 이 말입니다. Offender 하면 범법자, rise 하면 증가하다. 그래서 the number of offenders is rising each year 하면 범법자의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Korea hasn't been drug-free since two thousand fifteen, and the number of offenders is rising each year.
다음 문장 들으시겠습니다.
Representative Lee Tae-kyu proposed a bill that would make drug prevention programs a mandatory part of the curriculum in schools nationwide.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태규 국회의원이 마약 예방 프로그램을 모든 학교 커리큘럼에 의무적으로 편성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Rep, R E P 하면 Representative 약자이고 뜻은 대표, 미국의 하원의원, 국회의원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국회의원을 나타냅니다. Propose 하면 제안하다, 발의하다. Bill, 법안. 그래서 proposed a bill 하면 법안을 제출하다, 발의하다 이런 말입니다.
Prevention, 예방, mandatory, 의무적인. Make drug prevention programs a mandatory part. 마약 예방 프로그램을 의무적인 것으로 하다. 이런 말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Representative Lee Tae-kyu proposed a bill that would make drug prevention programs a mandatory part of the curriculum in schools nationwide.
예, 마지막 문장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Representative So Dong-yong also urged educating teenagers about the dangers of drugs.
같이 보시겠습니다. 서동용 국회의원 또한 십 대 청소년들에게 마약의 위험성에 대해 교육하도록 촉구했습니다. Rep, 말씀드렸듯이 국회의원이고 서동용 국회의원입니다. Urge 하면 권고하다, 촉구하다. 그래서 educating teenagers, 십 대들을 교육하기를 권고했다, 재촉했다 이런 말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Representative So Dong-yong also urged educating teenagers about the dangers of drugs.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나라가 다시 마약 청정국의 지위를 얻기 위해서 국가적인 교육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마약을 절대로 가까이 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